저희가 어, 다트 부분을 접어서 이렇게 하죠. 음, 이렇게 접어서 허리선이 예쁘게 나오도록 이렇게 접어서 자를게요. 자르고 이제 여기는 어, 벨트를 붙여서 해도 되는데, 음, 그러니까 재단할 때 뒷판은 붙이고 앞판은 잘라서 해보겠습니다. 왜냐하면 앞판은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붙여서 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. 물론 해도 되긴 돼요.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냥 잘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선이 안 이쁘면 이렇게 여러분들, 자, 미디를 많이 주면 이, 이 뒤에 이 미디 삼 점 오나 올라갔는데 이 미디선이 여기 벨트 달 때 이게 올라간 직각이 너무 안 맞으시면 여기가 너무 이제 입었을 때 꼬랑지가 올라가 보이면 바로 이렇게 없애주시면 돼요. 그래서 자, 지금 앞뒤판을 다 떴.